여기 근처에 진짜 유명한 집이 또 하나 있지요. 온 김에 에, 거긴 꼭 들려야 됩니다. 지금 가는 집은 진짜 현지인 아니면 모르는 집이죠. 딱 줄 서 있는데 보면 아 저기구나 싶을 겁니다. 저기 줄 서 있는데 와, 야, 야. 일부러 줄을 안, 좀 없어지라고 천천히 하는데 야, 더 길어졌네. 이게 줄이지? 어, 나 먹을 차례다. 어차피 배 다 꺼지겠네. 저 음식 만드는 사람이 사장님이신가 보다.
ถ่ายทำแล้วสารคดีครับผม ห้าห้าห้าเดือนห้าเดือนอ่ะมาทุก วันเลย เออไปดูหาดูดิคลิปเดี๋ยวที่มันลงไปมา
바닥까지 빡빡 긁어 먹는데? 꾸어이짭, 꾸어이짭, 꾸어이짭.
เดี๋ยวเราไปผัดเซี่ยงไฮ้ต่อ
아,
มีหลายอย่าง
야, 이거 웃긴다.
อย่าลุกไปลืมตังทอนกูไม่ได้นะ
어, 또 국물 죽인다 이거.
โอ๊ยรู้สึกเขินนะ
음. 아, 요 면이 매력이 있구나. 이게 꾸어이짭이, 이게 꾸어이짭인데. 아, 우리 수제비랑 좀 비슷한데 좀 달라요 느낌이. 첫 식감은 수제비 같은데 먹으면서 느낌은 마카로니 그 구멍 뚫린 거.
ตายละอาย
아이, 이럴까.
อ๋อ
นี่โชคดีเดินไปถึงพอดีอะ กลางถึงเจ็ดสิบสี่เจ็ดสิบห้า
음, 음, 음.
เนาะเหงื่อแตกเลยไปเลย
아, 이 꾸어이짭이란 국, 이 면의 식감도 중요하지만 그게 아니라 면, 면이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그 안에서 고기 국물이 예술이에요.
โยกเลยไปจัดการแล้ว
아, 순댓국밥을 즐기시는 분이라면 정말 홀딱 반할 정도?
ติดต่อคนเสื้อแดงเนาะโกดังเกาหลีมาแล้ว
어, 이거 삼겹살인데 삼겹살, 어, 튀긴 건가?
มันกรอบนะ
음, 삼겹살 튀긴 거. 그래서 겉은 바삭바삭 그래요. 요 삼겹살 매력 있는데 튀긴 거.
ลูกเส้นเนี่ยมันเหมือนหน้าคุณเลยเนาะ
ตอนแรกจะคิดตังค์เลยนะ
삼겹살 튀긴 게 어우 신의 한 수예요. 이 끝에 부분이 튀겨가지고 바삭하다가 물컹거려요. 이거 아껴 먹어야 돼. 아, 확실히 태국 돼지가 맛있나 보네.
ได้กันได้
전혀 잡내, 아, 이렇게 맛이, 아, 큰일 날 뻔했다.
เมื่อกี้นะเราก็ลืมตัวกล้อง
태국 음식을 마시면 안 된대 원래. 숟가락으로 계속. 큰일, 큰일 날 뻔했네. 끝까지 머리를 파묻고 계속. 어우, 근데 확실히 근데 뭐냐면 고기의 맛은 중요한 게 아니라 국물이 끝내줘요. 정말로.
เออเนาะเปลี่ยนไปเลยเนาะ
아, 습관적으로 또 들을 뻔했어요. 절대 조심하셔야 돼. 이거 절대 들고 마시면 안 된대. 여긴 국물 더 달라면 혼나겠다. 안 말아 먹고 싶다.